삶이 엉망일 때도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존재다. 삶이 아무리 엉망이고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당신은 여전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모두 실패와 실수, 예상치 못한 상처 속에서 헤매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에도 당신의 가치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며 오히려 더 빛을 발한다. 매일 반복되는 좌절과 절망 속에서 스스로를 탓하며 희망을 잃기 쉽지만 그 속에 숨겨진 당신의 강인함과 가능성을 깨닫는 순간이 올 것이다. 그런 때에는 깊게 숨을 쉬며 주위를 둘러보아라. 엉망진창인 지금이야말로 새로운 시작의 발판이며 작은 용기 한 조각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노력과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완벽함 따위는 필요 없다. 오히려 그 불완전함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혼란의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더 밝게 다가오듯 지금의 어려움이 당신을 더욱 강하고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밑거름이 된다. 주변 사람들의 기대나 잣대에 흔들리지 말고 당신만의 가치를 믿어라. 인내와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결국 운명을 뒤집는 힘을 발휘할 것이다. 엉망인 삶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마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 과정이 당신을 빛나는 곳으로 인도한다. 지금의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아라. 변화의 물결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고통이야말로 당신의 소중함을 증명하는 증거다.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라. 그 여정 끝에는 당신의 진짜 가치가 꽃피운 성공과 평화가 반드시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